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. 어이, 어딜 도망가시죠? 저, 저 도망가시는 저분들 누굽니까? 자, 어디서 오셨죠?
인천 남동구에서 왔습니다.
인천 남동구.
네.
아, 우리는 이웃사촌이네요.
네.
어, 이제 굉장히 가깝습니다. 저도 인천이니까요. 네. 자, 오늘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 K5 이 점 사 흰색 풀옵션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에 약간 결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원했던 금액을 받아내지 못했지만, 예, 어디에 사고가 있었죠?
네네.
어떤 부분에 있어서 감가가 진행이 됐나요?
어, 운전석 쪽하고 그 뒷좌석 쪽 그 사고가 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판금도 있었고 그 교체도 있었고 그리고 휠하우스 쪽도 앞쪽에 음, 사고가 있었습니다.
음. 네. 아하, 뭐 사고 나가지고 제값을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쪽에서 다급하게 처리하고 가시는 그 느낌은 어떻습니까?
어, 굉장히 빨리 처리해 주시고 좋은 값에 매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과연 좋은 값을 드렸다라고 생각이 드세요?
그렇게 생각하려고요. <laughs>
그렇죠? 나는 좋은 값을 주지 않았는데. 아, 들켰다. 바로 들켜버렸네.
원래 폐차를 하려고 했는데 폐차 알아보고 바로 그 사장님께 연락했다가 더 좋은 가격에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네, 정말 기분 좋게 왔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자, 좋습니다.
<laughs>
더 이상 얘기하면 또 이 금액을 들킬 수가 있으니까, 나의 마진을 들킬 수가 있으니까, 자, 이쯤에서 대화를 종료하고, 자, 저 와이프분이십니까?
네.
아, 그래요. 전 동생인 줄 알았어요. 똑같이 생겼는데? 어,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. 자, 좋습니다. 이제 와이프분이랑 여기까지 먼 길 하셨으니까 제가 작은 이벤트 준비했고, 이제 상어 이빨의 맛을 보아라.
네네.
뭐라고요?
상어 이빨의 맛을 봐라.
그렇죠. 저 친구의 이빨 맛을 보게 되면 꽝이니까 어, 잘 선택하셔가지고 우리 게임 한번 재미나게 진행해보자고요.
네.
잠시만요. 자, 야, 시작됐어요. 상어 이빨의 맛을 보아라.
어, 하나만
아, 근데 하나만 눌러야죠. 한 번에 열 개도, 아, 이런 바보야. 이런 바보야. 자, 안타깝습니다. 한 방에, 한 방에 상어 이빨의 맛을 보고 말았습니다.
아, 아,
야, 이거 굉장히 드문 경우인데?
한 방에
한 방에 살면서 어떻게 좀 운이 없나요?
삼재인가 봐요.
어, 삼재? 야, 이거 삼재입니까?
네.
야, 다행이다. 내가 삼재 걸려가지고.
네, 서른아홉이라서.
아, 아, 서른아홉, 아, 이 아홉 수.
네.
아홉 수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잘 헤쳐나가시고요.
네.
항상 지혜롭게 건강하게 잘 무탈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쯤에서 물러갑니다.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. 우리 삶 속에 항상 긍정의 에너지가, 예, 함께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
네.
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아, 전, 어, 말씀드려야 되나요?
아, 그럼요.
<laughs> 네, 연재욱이라고 합니다.
연재웅님, 아니 뭐 범죄 저질렀습니까? 아니 괜찮아요. 우리 연재웅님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.
네네.
이 K5 근사한 차량 주셔서 제가 타지키스탄 쪽으로 한번 싱싱 더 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연재웅님 화이팅!
화이팅!
자, 화이팅! 자, 중고차 팔 땐 누구한테 연락해야 되죠?
어, 사장님이요. 박준규 사장님.
아, 그래. 아, 제 이름 뭐죠?
<laughs> 박준규 사장님.
그렇죠. 중고차 수출 박식입니다.
네.
자, 아쉬워서, 제가 아쉬워서 만 원, 비록 꽝이긴 하지만 만 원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저 와이프분이랑 커피 사드시고요.
네. 아, 네.
어, 이걸 드렸으니까 이제 금반지는 이제 절 주셔야죠.
네네.
<laughs> 아, 아니냐? 그럼 이쯤에서 안녕.
네.
자, 화이팅!
네, 화이팅! <clears throat>